안녕하세요, 꽃너굴입니다. 오늘은 열여섯 번째 시간으로 어떤 드레스에도 잘 어울리는 여신 부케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함께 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맨스필드 파크 장미를 잡아주고 주변으로 다른 꽃들을 덧대어 주겠습니다. 튤립은 꽃대가 약하고 금방 휘기 때문에 다른 꽃들로 살짝 지지해 주시는 것이 꿀팁입니다. 중간중간 소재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혹시 튤립을 부케로 생각하신다면 이 겹튤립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 보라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부케는 높낮이가 정말 중요합니다. 높낮이가 살아있어야 사진도 잘 나오고 대기실에서도 빛날 수가 있습니다. 스위트피는 향기도 좋지만 하늘하늘한 꽃잎이 정말 매력있는 아이입니다. 반복적으로 얼굴이 큰 꽃과 작은 꽃, 라인이 있는 꽃을 번갈아 가면서 잡아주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반복이에요.
이제 플로럴 테이프로 부케를 고정시켜 줄 건데요. 단단하게 묶어주세요. 실크 리본으로 심플하지만 부케의 꽃은 더 강조될 수 있게끔 해줄 겁니다. 아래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위로, 하지만 단단하게 돌려가며 묶어줄 거예요. 진주핀으로 손이 다치지 않게 비스듬히 고정시켜 주세요. 만약 리본을 원하신다면 따로 묶어주는 방법도 있거든요.
리본이 풀어지거나 미끄러지지 않도록 핀으로 고정하면 완성! 오늘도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완성했습니다. 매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요.